무더위를 날려버릴 시원한 생맥주 축제. 비어밤 in 해운대 행사가 부산 영화의 전당 야외광장에서 이달 십오일 개막한다. 십팔 일까지 사 일 동안 열리는 이번 행사는 재미난 볼거리와 푸드 페스티벌, 생맥주 무상 제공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도 주목해볼 만하다. 무더운 여름 마음껏 시원한 생맥주를 마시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줄 이번 행사는 최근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뉴진스님을 포함해 다수의 뮤지션들이 참여한다. 박명수, 뉴진스님, 미란이, 호미들, 디제이 루시, 오드, 켄타, 댄스팀 브랜뉴걸, 핑크블링, 불의 정령 박종원, 핫서커스 김현, 버스커 다가감 등이 출연하여 더 이상 물러날 수 없는 무더위를 날려버릴 시원함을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. 본 행사의 입장권은 영화의전당 야외광장에서 일반 이만 오천 원, 브이아이피 사만 원에 판매되며 입장권 등급에 따라서 타투 스티커, 네컷 사진, 비어 놀이터 무료 이용, 한정판 비어밤 티셔츠 등이 제공된다. 사전 예매 시 십 퍼센트 할인 받을 수 있다. 행사장 입장 시 보안 검사가 실시되며 행사 참여는 만 십구 세 이상 성인만 참여가 가능하다. 내국인 신분증 지참, 외국인 여권 지참을 해야 입장이 가능하다. 이상 핀디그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